사실 우리가 도상으로 한번 연습해 보는 거잖아요. 추정해 보는 거잖아요. 그죠? 실제 우리가 사업을 실제 한 걸 가지고 이렇게 만드는 그런 개념이 아니고 하기 전에 우리가 한번 추상으로 사업의 전반적인 거를 한번 검증을 해본다. 이렇게 검증을 하는 게 아니라 그 준비를 한다 이렇게 보시면 되는데, 자, 오늘은 그 사업계획서에 대해서 조금 이해하고요. 사업계획서의 구성, 그리고 사업계획 목차, 계획서 목차, 그리고 사업계획서의 평가, 뭐 이런 사항에 대해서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사업계획서라는 것은 문자적으로 보면 사업을 개시하기 전에 어떤 사업계획에 대한 모든 사항 이런 것들을 판단할 수 있도록, 여기서 사업계획에 관한 사항이라는 거는 어떤 사업의 목표라든가 수요, 아이템에 대한 어떤 시장 수요, 그 다음에 어떤 그 생산이라든가 판매 계획, 그리고 추정 재무제표 이런 것들을 판단할 수 있도록 미리 이런 현재 상황, 미래 상황 이런 것들을 잘 정리해 놓은 그런 것들을 사업계획서라고 우리 그냥 문자적으로는 이렇게 얘기할 수 있습니다. 가지고 계신 교재에 제가 조금씩 보완 들어간 게 있습니다. 그래서 이 사업계획의 의미는 사업계획을 작성함으로써 창업자 자신이 이런 사업 전략을 한번 이렇게 잘 설계해보는 그런 기회가 될 수 있다. 창업하는 사람들이 많은데 어떻게 보면 뭐 음식점 창업이라든가 이런 게 어렵지 않잖아요. 남 하는데 뭐 눈으로 다 보고 내가 할 수 있는데 하기 다 쉬운데, 문제는 뭐냐면 이게 이 사업이라는 거는 그 혁신을 기반으로 하지 않으면 기존에 있는 사업자를 이기기가 힘들다는 거예요. 하다못해 김밥 장사라도 기존에 있는 사업자보다 내가 늦게 들어가서 그걸 이기려면 혁신적인 아이디어가 있어야 된다는 거예요. 뭔가는. 그죠? 뭐 김밥에 뭐 계란을 두 줄을 더 넣는다든가 하다못해 뭔가라도 다른 사람보다 내가 좀 색다르게 해야지 그 손님들을 내가 끌어당길 수 있지, 안 그러면 안 된다는 겁니다. 그래서 이와 같은 그런 그 어떤 혁신적인 그런 사업 전략이라든가 이런 것들을 내가 실제 한번 잘 설계해보는 그런 의미가 있다. 기회가 된다. 그리고 객관적이고 체계적으로 대개 보면 사업을 생각하다 보면 자기 주관적이에요. 내 생각 범위에서 생각할 수밖에 없어요. 근데 이런 것들을 이제 작성을 해보면 조금 더 객관적이고 체계적으로 이걸 준비할 수 있다. 네. 이런 준비를 못할 때 우리가 실패의 가능성이 더 높다는 거죠. 그래서 이런 사업계획 잘 준비해야 되고, 아까 말씀드렸지만은 우리 기업가의 마인드, 그리고 내가 그 아이템을 선별하는 기업가의 자질인가 자질 이런 것들을 우리 배웠습니다만은 그 기업가가 갖고 있는 그 자질이 있어요. 근데 이 자질이 뭐 누구나 다 기업가의 자질이 있느냐, 그거 아닙니다.
날 때부터 기업가의 자질이 있는 사람이 있죠. 그죠? 예를 들어서 스티브 잡스 같은 사람은, 그 사람은 뭐 지금 IT 쪽으로 그렇게 했다 그러지만은 그 사람이 기술이 있는 사람이 아니에요. 그 사람이 그 애플 컴퓨터를 만들 때 세 사람이 도움했는데 한 사람은 돈 대고 한 사람은 기술 대고, 이 사람은 뭐 했는지 알아요? 뭐든지 보기만 하면 이거가 어디다 갖다 팔까? 어떻게 잘 해가지고 팔까? 이거 연구한 사람이 스티브 잡스예요. 근데 결국 사업가는 누구냐? 기술 있는 사람도 아니고 돈 있는 사람도 아니고 이거 잘하는 사람. 그 사람은 그거만 연구하는 거예요. 이걸 어떻게 해가지고 이 사람한테 어필시켜서 내가 팔 건가? 이거만 <laughs> 연구하는 거예요. 근데 사업은 결국 어떤 판매를 이뤄내야지 사업 아닙니까? 결국 그걸 이뤄내는데 그거는 기질이 있어야 돼요. 그래서 사업가, 기업가 기질 그걸 우리가 배우는데 그거 굉장히 중요한 부분입니다. 내가 만약에 그런 기질이 없다. 여기서 이제 기질도 여러 가지 있죠. 어떤 마케팅에 대한 기질, 또 연구에 대한 기질. 연구에 대한 기질이 있는 사람은 연구 쪽으로의 어떤 사업을 하면 돼요. 그 사람이 마케팅 기질이 없다고 사업을 못하는 건 아닙니다. 그래서 활동성이 있는 사람은 마케팅과 관련된 그런 사업을 하면 되는 거고, 또 그렇지 않은 사람은 오는 손님 받는 그런 사업을 하면 되는 거고, 다 자기한테 맞게 하면 돼요. 근데 중요한 거는 이 끈질긴 기질이 있어야지 그 어떤 내가 선배인 데서 성공한다는 거죠. 근데 대부분 어떤 사업이든 하면 이 처음에 이 수렁을 만납니다. 수렁에서 만나서 거기서 이겨낼 수 있는 거는 뭐냐면 그때 그 기질이 있는 거예요. 그래서 기질이 없던 사람도 그 수렁을 몇 번 만나면 사실 그 기질이 생깁니다. 후천적으로 생기는 기질이죠. 그래서 우리나라는 사업에 실패하면 딴 사람한테 비난받는 그런 사람이 되지만은 외국 같은 데는 사업에 실패했다. 그거 자기 경력으로 써요. 경력으로. 이 사람은 사업에 실패하면서 그만한 사업가적인 기질 이런 것들이 있을 수 있는 거고, 또 실패해본 사람은 또 실패하는 그런 반복적인 그런 경험은 하지 않을 거라는 거죠. 그래서 실패한 것도 사실은 해외 같은 해외에서는 자기의 이력입니다. 이력. 네. 그래서 이 사업가의 어떤 기질 이런 것들이 필요한데 그런 거를 바탕으로 이런 것들을 좀 더 체계적이고 이런 사업 타당성을 잘 검토할 수 있는 그런 기회를 우리가 가져야 된다. 이거 외에도 어떤 위험 요소라든가 창업에 필요한 제반 요소, 그리고 이런 것을 검토해서 부족한 부분을 파악하고 효율적으로 창업 경영을 수행하고 성공 확률을 높일 수 있게 하기 위해서 바로 이 사업 계획서가 필요하다.
그래서 이 사업계획서를 쭉 만드는 데 있어서는 이 사업 타당성 검토를 우리가 먼저 하잖아요. 그 사업 타당성 검토에서 사업 타당성이 없으면 그거는 할 필요가 없는 거예요. 네, 사업 타당성에 좀 이따 한 번 더 얘기하겠는데, 자, 이 사업계획서가 주는 도움 해가지고 했는데, 뭐 사업의 길잡이, 자기 자신을 위해서 사업의 길잡이가 될 수 있고, 그 다음에 어떤 정책자금 선정에 도움이 될 수 있고, 마케팅 계획, 자기 물론 이것도 뭐 자기 사업의 길잡이지만은 마케팅 계획 수립에 기회가 되고, 또 자금 계획 수립하는데 좀 더 준비가 될 수 있다. 사업계획서 작성 시 유의사항, 뭐 이거는 일반적으로 우리가 다 이해할 수 있는 사항인데, 사업 목적을 분명히 하라. 내가 어떤 사업을 할 때 이걸 수행해서 달성하고자 하는 목표가, 목적이 뭔지, 그리고 사업 내용이 차별해야 된다. 뭐 혁신적인 요소가 하여튼 뭔가 있어야 된다는 거죠. 그래서 틈새 시장을 공격할 수 있는 그런 전략, 이런 것들을 분명히 갖고 있어야 된다. 그 다음에 현실을 정확하게 파악할 필요가 있다. 자기 주관적으로 이렇게 생각하기보다는 실제 이 아이템과 이런 것들이 시장에서 얼마나 정확하게 우리가 바라볼 수 있는 건지 잘 파악해야 되고, 자신의 능력이 어떤 건지 이거를 잘 알아야 됩니다. 자기 적성과 관련이 좀 있어야지 재미가 있지. 제가 적성하고 좀 안 맞는 사업을 했더니요, 딴 사람이 보기에 꼭 직장 생활하는 것 같아요. 사업하면서. 그게 이제 다르더라고요. 내가 좋아하면 정말 그걸 사랑하는 만큼 이렇게 마음이 있어야 되는데, 내가 싫어하니까 아이 시간 땡 하면 빨리 집에 가야 돼 <laughs> 이런 마음이 드니까 딴 사람이 보기에 직장 생활하는 사람 같다는 거예요. 이 사업이 잘 안 되겠죠. 이만큼 자기 어떤 자신의 적성이라든가 능력하고 굉장히 관련도가 깊습니다. 그 다음에 어떤 그 사실을 정확하게 분석해야 된다, 할 수 있어야 된다. 문제점, 시장의 문제점이라든가 어떤 경쟁력의 문제점, 이런 것들을 정확하게 분석할 수 있어야 된다. 그 다음에 문제점을 탐색하고 그 문제점에 대한 해결, 이런 것들을 위해서 사업계획서를 어떤 전략이라든가 이런 것들을 만들 수 있어야 되는데, 특히 이게 할 때 자금이라든가 뭐 이윤 이런 거에 대해서 굉장히 낙관적으로 그냥 이렇게 해버릴 때가 많습니다. 그거를 좀 더 객관적으로 우리가 볼 수 있는 그런 그 한번 작업 이런 것들이 필요하다. 그리고 최종적으로 사업 계획을 이렇게 해야 되겠다라고 결정할 때 그 자기의 어떤 목적이라든가 또 정확성, 경제성 이런 것들을 한번 다 체크해 가지고 최종적으로 사업 계획을 내가 한 거에 대해서 객관성이 있고 효율성이 있는 건지 그걸 한번 검토할 수 있도록 사업 계획을 작성하는데 잘 좀 유의해서 작성해야 된다, 이런 얘기입니다.
이런 사업계획서에 대한 용도는 기업 내부적으로는 자체 어떤 그 연간 계획 수립용이라든가 마케팅용. 이 사업계획서는 꼭 새로 설립하는 그런 창업자만이 사업계획서를 하는 게 아니고 기존의 사업자라도 어떤 새로운 사업을 더 늘려간다든가 이런 것들을 하기 위해서 사업계획서를 만들게 되죠. 또 어떤 연간 계획용으로는 작년도보다 올해 어떤 판매 전략이라든가 이런 걸 바꿔서 적용하기 위해서 이런 사업계획을 수립하기도 합니다. 반면에 이제 기관 제출용으로는 대부분 이제 자금 조달을 위해서 많이 쓰이는데, 자금 조달하는 방법이 어때요? 투자를 받는 방법이 있고, 금융기관에서 우리가 융자를 받는 방법들이 있죠. 그래서 대부분 보면 투자기관 제출용, 그 다음에 금융기관 제출용, 그 다음에 정부에서 어떤 자금을 지원받는다든가 이러기 위해서 정부기관 제출용, 이렇게 나눠 볼 수 있습니다. 자, 요거는 아마 없을 텐데, 주요 이용자의 그런 관심사항. 그럼 아까 투자기관에 제출할 때하고 금융기관에 제출할 때하고 정부기관에 제출할 때 이런 때가 있는데, 각각 이제 관심 부분이 달라요. 계획서를 우리가 만드는데. 그래서 투자기관에 제출할 때는 그 사람들이 관심 있는 부분을 명확하게 좀 더 우리가 제시를 해줘야 된다. 그래서 자체의 어떤 내부의 어떤 그 관리를 위해서는 실행 가능성, 사업 목표하고 실행 가능성이 굉장히 중요합니다. 사업 목표와 실행 가능성이 중요하고, 그 다음에 벤처 투자자, 이런 사람들을 위해서는 벤처 투자자는 투자 기간이 길어요. 길기 때문에 이 기업 가치를 많이 봅니다. 기업 가치. 기간이 좀 길게 보기 때문에. 그래서 벤처 인증을 받고 벤처 투자를 받기 위해서는 기업 가치라든가 현금 흐름, 이런 것들을 좀 봐야 되고, 금융기관은 뭐냐면 이게 기간이 짧을 수도 있고 길 수도 있죠. 그렇지만 금융기관의 제일 관심은 이 돈을 내가 빌려주는데 회수할 수 있느냐 없느냐, 이게 제일 문제죠. 우리가 은행에 가서 돈 빌리려 그러면 처음에 뭐 요구합니까? 돈 빌리려 그러면?
담보.
담보 요구하죠. 이게 뭐냐면 내가 회수할 걸 이미 확보해놓고 돈 빌려주겠다는 거 아니에요. 그죠?
네.
예, 그래서 담보가 없으면 위험도가 높은 거기 때문에 이율이 높습니다. 이율. 그 위험도 때문에 이율이 높은 거거든요. 네, 그래서 은행의 관심은 자금을 회수를 얼마나 빨리 할 수 있느냐, 그리고 이 자금을 회수하는데 안정성이 있느냐. 그래서 우리가 신용대출할 때 신용의 근거가 뭡니까? 이 사람이 얼마의 돈을 갖고, 재산을 갖고 있느냐.
담보를 안 잡더라도, 아니면 계속적으로 수익이 있느냐. 수익이 있으면 일단 좀 상환할 능력이 있다고 보는 거죠. 그래가지고 안정성이 좀 있다고 봅니다. 그리고 현금 흐름이라든가 유동성. 유동성은 자산이 있더라도 고정자산과 유동자산이 이렇게 구분할 수 있는데, 유동자산은 1년 안에 현금화할 수 있는 자산이 유동자산이죠. 장기적으로 어떤 부동산으로 있다든가 이렇게 장기적으로 현금화 시킬 수 없는 자산이 비유동자산 또는 고정자산이라고 우리가 얘기합니다. 그래서 이 유동자산, 만약에 문제가 생겼을 때 저런 상환할 수 있는 그런 유동성이 얼마나 있느냐, 이런 것들이 이제 관심사입니다. 엔젤 투자자는 이게 좀 이제 그 영세한 이 벤처 투자자보다는 이런 자격이 되지 않는 그런 소기업에 투자하는 그런 투자인데, 그거하고 일반 투자자를 봤을 때 경영자의 신뢰성이 굉장히 중요합니다. 신용을 이런 데서는 신용이라든가 뭐 이런 거를 기술 가치라든가 이런 걸 보고 평가하지만은 개인이라든가 엔젤 투자자 이런 사람들은 그런 것들을 이렇게 정확하게 보기가 어려워요. 그래서 경영자의 어떤 신뢰성, 이런 것들을 굉장히 많이 보고요. 수익성 이런 것들을 많이 보게 됩니다. 그래서 우리가 사업기획서를 작성할 때 좀 이따 나옵니다만은 그런 부분을 잘 표해주게, 나타내주게 이렇게 작성해줘야 됩니다. 그래서 실제 관심 정보는 뭐 아까 벤처투자, 금융기관, 엔젤 투자자 이렇게 해가지고 이제 봤습니다만은, 그러면 그 사업기획서 중에서 어떤 부분들을 우리가 잘 작성해 줘야 되는가? 대부분 손익계산서하고 현금 흐름이 대부분 다 들어갑니다. 그래서 이 손익상에서 어느 정도 신뢰성 있는 수익이 나올 수 있도록 작성해 주는 거, 이게 굉장히 중요하죠. 그죠? 그리고 이 벤처 투자 같은 경우는 좀 길게 보기 때문에 사업 타당성 분석이라든가 중장기 사업 계획 이런 것들을 더 정확하게 내다보고, 어떤 기술 개발 능력이라든가 뭐 이런 것도 길게 내다보죠. 그죠? 그래서 다른데 뭐 금융기관 같은 데는 뭐 어떤 그 상환을 중심으로 이렇게 좀 내다보고 있죠. 자, 용도별로 사업기획서 해가지고 이런 사업기획서가 이제 하나의 그런 틀을 표준으로 이렇게 볼 수 있습니다만은 또 이 사업 종류가 또 많잖아요. 종류에 따라서 또 강조돼야 되는 포인트가 또 다릅니다. 그죠? 그래서 일반적인 기본적인 사업기획서를 우리가 제시할 수 있지만은 그걸 가지고 만약에 우리가 쇼핑몰 사업기획서를 만든다 이러면 일반 사업기획서를 가지고 조금 응용을 해야 되겠죠. 어떤 부분이 더 강조되면 될까요? 저 쇼핑몰 사업기획서 같은 경우는.
쇼핑몰은 점포가 있는 게 아니기 때문에 웹사이트 구축을 잘 해야 되겠죠. 잘 준비할 수 있어야 되고, 그 다음에 서버를 어떻게 쓸 건가, 자체 서버를 쓸 건가, 렌트 서버를 쓸 건가, 그리고 도메인 같은 건 어떻게 할 건가, 뭐 이런 것도 굉장히 중요해요. 옛날에는 도메인 갖고 장사도 많이 했죠. 도메인도 굉장히 중요하고, 그 다음에 이제 손님들이 직접 오질 않잖아요. 그죠? 그러니까 쇼핑몰을 보고 거기서 선택하고 선택합니다. 그러면 결제는 결제 시스템을 갖춰줘야 돼요. 그러면 어떤 그 금융기관이라든가 어떤 기관하고 이 결제를 협약을 해가지고 결제를 가져갈 것인가. 그 다음에 또 배송은 어떤 기관하고 배송을 가져갈 것인가. 이런 것들을 잘 준비하는 것이 이 쇼핑몰 계획서고, 또 한 가지 더 중요한 게 있어요. 오프라인 그 업체는 광고를 간판 가지고 하죠. 아니면 찌라시 가지고 하지만 이 쇼핑몰은 항상 인터넷상에서 할 수밖에 없어요. 그래서 인터넷상에서 광고를 어떻게 할 건가. 이거는 거에 대해서 이 쇼핑몰 사업 계획서는 잘 다루어야 됩니다. 그래서 쇼핑몰 사업할 때 이 도메인도 굉장히 중요한 역할을 하죠. 기업들이 다 도메인을 갖고 있는데 처음에 도메인이 나올 때 도메인을 선점해서 돈을 버는 사람들이 많아요. 이 중에서 그런 분이 계시는 거 아니에요? <laughs> 제가 KT 있었는데 KT에서 국내에는 KT co.kr을 많이 쓰죠.
네.
근데 해외는 닷컴을 씁니다. 근데 KT가 이제 담당자가 처음에 다 도메인이 나올 때 몰라가지고 co.kr만 받아갔어요. 그리고 나중에 닷컴을 딱 하려고 그러니까 누가 벌써 닷컴을 딱 갖고 있네. 그걸 달래니까 주나요? 안 주죠? 돈을 뭐 몇천만 원을 달라고 막 이러니까. 그래가지고 제가 그때 특허 관리를, KT 특허 관리를, 자체적인 특허 관리를 했는데 그걸 사야 그러는데 이게 몇천만 원을 달래니까 이게 안 되죠. 그래가지고 그게 이제 기간이 어느 정도 이렇게 되면 일반화를 시킬 수 있습니다. 원래 상호라든가 이런 게 두 자는 안 돼요. 예를 들어 LG 이런 게 두 자는 안 됩니다, 원래. 그렇지만은 이게 상호로 등록되기 전에 많이 이걸 알리면 일반적으로 LG라 그러면 그거는 그 회사를 우리가 많은 사람이 추정할 수 있다. 이렇게 인증되면 그게 상호 등록이 가능합니다. 이렇게 인증이 되면. 그래서 KT가 어느 정도 기간이 지난 다음에 그 kt.com이라는 도메인은 KT에서 사용하는 것이 맞다라고 객관적으로 좀 어느 정도 인정이 되고 당사자하고 좀 협의가 돼가지고 도메인을 갖고 있어도 계속 그 유지비를 내야 돼요. 특허도 우리 유지비를 유지료를 내야 되지만 도메인도 유지료를 내야 되거든요. 이게 안 팔리는데 갖고 있어도 유지료만 계속 나가죠.
그죠? 그래서 이제 기간을 좀 두고 한 2년 내지 3년 끊었다가 결국 이제 KT가 한번 갖고 왔어요. 이런 식으로 내가 좋아하는 그런 도메인이 있으면 미리 잘 잡아놓는 게 좋습니다. 그 도메인이 또 광고 역할도 꽤 해요. 그죠? 그래서 쇼핑몰 사업 계획 같은 경우는 그런 것들을 우리가 잘 챙겨놔야 된다. 그리고 이 배송 시스템이라든가 이런 것도 어떤 배송 시스템을 우리가 선택하느냐에 따라서 배송 가격이 다릅니다. 네, 다 동일하지 않고 우리가 붙일 때 가격하고 왜 그런 업체에서 붙일 때 가격이 틀리잖아요. 보통 우리가 뭐 3,500원 붙이면 업체는 2,500원 붙이고 이렇게 붙여요. 네, 그런 것들을 잘,
요즘 편의점에 가보면 요즘은 3,500원.
예, 싸게 또 되는 데도 있죠. 예, 그런 것들을 잘 준비하는 게 쇼핑몰 사업 계획이고요. 학원 같으면 뭐가 중요할까요? 학원.
교재나 아니면 교수 일단 가르치는
그렇죠. 콘텐츠. 예, 콘텐츠가 굉장히 중요합니다.
강사죠.
그래서 이 학원은요, 학원을 하다가 실패한 사람이 얘기를 탁 들어보니까 자기 후회하는 게 뭐냐면 베스트 강사를 쓰지 못한 걸 후회한다.
음.
세컨 수준에 있는 강사를 가지고는 안 된다는 거예요. 그러니까 최고의 강사를 썼으면 실패하지 않았을 텐데 그게 후회된다고 이 사람이 딱 얘기하는데, 이 학원은 콘텐츠가 굉장히 중요하고 강사가 굉장히 중요해요. 호주에서 그 입시학원을 새로 이끌어냈다는 사람이 있어요. 호주에서 세금을 뭐 제일 한국인인데 제일 많이 낸다는 그런 사람이 있는데, 이 사람이 그 비결 물어봤어요. 학원 같은 경우는 이 콘텐츠가 공개되잖아요. 한 번 가르치면 공개됩니다. 그죠? 그러면 딴 데서 저 학원이 잘 되면 그 콘텐츠를 가지고 따라하는 거죠.
따라.
그래서 물어봤어요. 그런 콘텐츠가 다 공개될 텐데 그거를 어떻게 그 학원의 콘텐츠가 좋다고 자기가 계속 유지할 수 있느냐? 그렇게 한번 물어봤더니 이분이 자기는 6개월마다 콘텐츠를 완전히 바꾼다는 거예요. 그래서 이 사람들이 따라와도 그걸 넘어서질 못한다는 거죠.
예.
그래가지고 호주에서 굉장히 그 세금을 제일 많이 낸다고 할 정도로 그렇게 유지하는 그런 사람이 있습니다. 그만큼 이 학원 같은 경우는 콘텐츠와 그런 강사 이런 것들이 굉장히 중요하다고 볼 수 있습니다. 이 학원도 이렇게 거래될 때는 권리금이 있어요.
예.
학원의 권리금은 어떻게 따지는지 아세요?
학생 수.
그렇죠. 네. 수강생 수가 얼마나 되는지, 물론 지역적인 그런 것도 있지만 수강생 수가 얼마나 되는지, 그죠? 그게 결국 매출이잖아요. 곱하기 200 하면 매출이니까 그렇게 되죠. 자, 어린이집용. 이 얘기를 내가 너무 많이 하는지 모르겠는데 시간 봐서 어린이 요거만 한번 보고 좀 쉬죠. 어린이집용은 어떤 걸 봐야 될까요? 그냥 우리 생각해 보세요. 많이 보시는 대로, 그냥 보시는 대로.
원생 수.
그렇죠. 이 교육도 뭐 교육 콘텐츠도 중요하지만 어떻게 보면 어린이는 안전입니다. 안전.
네.
그래서 아이들을 데려오고 데려다주고 그리고 학부모와의 관계, 네, 이런 것들이 어린이집에는 좀 더 중요하다고 생각합니다. 프랜차이즈 사업 계획서 이런 거는 이제 프랜차이즈점에서 다 이런 거를 핸들링을 하기 때문에 내가 꼭 사업 계획서가 중요하다고 볼 수 없을 수도 있지만은 그렇지만은 중요한 게 있습니다. 우리나라의 프랜차이즈 업체가 무지하게 많아요. 그 프랜차이즈 업체를 우리가 선별할 수 있어야 된다. 그래서 그 계약 조건이라든가 어떤 그 여러 가지 비용 관계 이런 것들을 검토해 가지고 나한테 유리한 그런 전략을 만들어낼 수 있는 그런 계획서가 있습니다. 뭐 R&D야 이제 뭐 대개 정부 지원을 받아서 개발을 한다든가 뭐 이렇게 하는데 이거는 뭐 첨단적인 그런 기술을 어떻게 개발해 이끌어 나갈 건가 이런 데서 포인트가 들어가 있는 거죠. 그다음에 뭐 융자용 사업계획서 이거는 아까 보셨듯이 투자하면 투자, 어떤 금융이면 저기 은행 융자면 융자 이런 데 포인트를 맞춰서 이렇게 줘야 된다라고 조금만 더 보고 갈게요. 사업계획서 작성 전 사전조사, 요거는 이제 사업 타당성 분석 할 때 요게 다 사실 이루어져야 됩니다. 이 사업계획서 하려면 사업 타당성 분석을 거쳐서 좀 이따 작성 시기를 볼 텐데 타당성 분석을 거쳐서 타당성이 있다 이런 경우에 이제 사업계획서가 들어가는 거기 때문에 첫째 이게 사업 타당성 분석이 세 가지죠. 시장성 분석이 있죠. 그 다음에 기술성 분석이 있습니다. 그 다음에 또 하나 뭐죠? 사업은 일단 돈이 돼야 됩니다. 수익성 분석이 있어요. 이 부분입니다. 그래서 시장성, 시장에서 얼마나 팔 거냐, 네, 경쟁력이 있느냐 이걸 보는 거고, 그 다음에 기술적으로 타당한가, 우위에 있는가, 이걸 봐야 되는 거고, 그 다음에 자금과 수익성, 이걸 미리 검토가 돼야 된다. 이걸 얘기하고 있습니다. 자, 요거 조금 쉬었다가, 예, 여기서부터 좀 쉬었다가 하도록 하겠습니다.